폐차시키려고 했어요?
삼월 달부터 연비가 계속 올라가기 시작했어요.
예, 몇 개월 전에 안동에서 방문하셔서 코란도C 디젤 차량 엔젤터보를 장착하고 가셨습니다. 오늘 북기 쪽에 장착하실 겁니다. 올 일월달.
예.
그러면 이제, 이제 삼 개월 지났네.
예,
지금 연비면이나 출력면 어때요?
훨씬 나아졌고요. 육백 킬로미터 가던 게 뭐 육백삼십 이렇게 나와요.
아, 그러면 한 삼십 킬로미터는 더 늘었네.
예, 그렇죠.
코란도C 흡기 추가 장착됐습니다. 이천십일 년 코란도C 디젤 차량 이 점 영입니다. 현재 이십팔만 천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하셨습니다. 우리 엔젤터보 장착하고 보통 브레이크 사용을 많이 해야 된다 하거든요.
예, 많이 합니다. 제가 고속도로 해놓은 브레이크 잘 안 밟는데 발 많이 밟아야 돼요.
예. <laughs> 그러면 우리 고객분 차량 육백오십 킬로미터만 타면 성공하는 거예요?
아우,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.
<laughs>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
아, 바로바로 가네요. 전에는 이렇게 쫙 속도를 알피엠을 올리가 쫙 밟다가 가면 다시 밟으면 좀 움찔했거든요.
예. 예.
지금은 그대로 가네요.
그렇죠. 그걸 오만에 우리가 개발한 겁니다.
아, 그렇네요, 보니까.
<laughs> 뭐 마력이나 출력 증강이나 이런 거 달아가 연비 안 올라간다 하거든요, 전부 다요.
아, 지금은 이거는 확실히 올라가요.
예, 예.
전에는 언덕만 하면 막 짜증났어요. 알피엠 왕 이래 치고 올라가니까요.
아,
요즘은 아예 그냥 뚝 돌아다니고 있어요.
예. 이게 해결이 되면은 뭐라고 하셨죠 아까? 시, 시.
어우, 편하네, 거의 뭐. 지금은 멈칫멈칫 하는 게 없어졌잖아요. 놨다 밟았다 놨다 밟았다 똑같이 그대로 쭉 차고 가니까.
음, 음, 아니니까 많이 들겠는데요.
아이고, 그래도 그게 낫습니다. <laughs> 아, 시내에서 팔십 킬로미터 밟아도 이천이 안 넘네요.
아,
저는 이래 과속하다가 확 밟으면 알피엠 이천삼백, 오백 올라갔는데, 아이고, 차 잘 갑니다, 잘 가.
예, 예.
아이, 막 그냥 막 쏙 들어갔다 쏙 나오고 엄청 빨라졌네요.
예. 오르막 테스트합니다. 그냥 올라가는 속도로 그냥 쭉 타고 한번 올라가 보세요.
어, 알피엠도 이천도 안 넘고.
예. 그러면 뒤에 이제 짐하고 실으면 일 톤.
그렇지요.
일 톤인데 평지나 오르막길에 해보면은 장착 안 된 상태, 그러니까 카라반이 안 달려도 느낌이 똑같다.
그렇지요.
어.
달리나 안 달리나 엔젤 터보 달고 확실히 틀려요.
그 힘이 똑같으면 아주 좋은 겁니다.
아, 좋아요. 지금 이렇게 밟다가 세워놨다가 다시 밟아도 이게 그대로 가네요.
아, 쭉 밀죠.
이게 트립 자체가 구형이다 보니까요, 반영이 안 되더라고요.
예.
이 연비가 전에는 십 점 팔 여기에 딱 멈춰 있었거든요.
예.
구형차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가 봐요.
아, 아니요, 됩니다. 그거 제가 조정해 드릴게요. 연산 그 평균 연비가 고정되어 있는 거는 저기는 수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트립 연산 새로 세팅했습니다. 자, 트립 연산 수정해서 제시 운전해 봅니다. 그럼 오늘 또 하나 더 고치고 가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이거 엔젤 장착 전에는 차를 폐차시키려고 했어요?
연비도 그렇고 차도 오래 탔고 카라반 끌기도 또 언덕 가면 힘이 딸리고 이러니까, 그러다가 사장님 이걸 다뤄주시고 뭐 끌고 갔는데 평길 가는 거랑 똑같더라고요.
아, <laughs> 오르막이.
아, 그래갖고 막, 아, 그럼 끝까지 가보자.
예. 오늘 또 트립도 새로 이제 세팅 받으시고.
예. 아, 올라가는 거 처음 봤어요.
<laughs> 그게 이제 몰라서 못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
안동까지 백 킬로미터.
그 정도 나, 그 정도 나올 거예요.
예, 분명히 중앙고속도로 탈 거야. 아, 국도로 탈 거야?
북, 북 들어갑니다, 이제.
아, 국도로 탈 거예요.
가다가 저수지 있으면 낚시도 던져보고.
아, <laughs> 지금은 가짜 연비입니다. 자, 트립을 세팅했기 때문에 아, 사십 킬로미터 주행을 해야만 이 차의 연비가 정확하게 나옵니다. 자, 트립 세팅 해가지고 눌러서 연비 체크하는 거는 가짜 연비입니다. 십 점 구에서 아, 멈춰져 있던 연비는 현재 십일 점 오 킬로미터. 그 오늘도 지금 강원도에서 오신 분 산타페 차주분은 일 년 됐거든요.
예.
아직도 백십, 백 킬로미터, 백십 킬로미터씩 더 탄다 하잖아요. 만땅 그러면 엄청난 연비 상승률 아닙니까? 그죠? 예. 삼사나 연비가 그대로 지속되고 있어요. 어때요? 그때 백 킬로미터 이상 더 탄다 하더만.
잘 나옵니다. 백 킬로미터 이상 더 타죠.
어, 아직도 그래 타고 있어요. 입니다. 십일 점 팔.
상용차가 이렇게 나오면 잘 나오는 거예요.
예.
엄청.
아, 그래요?
나 지금 이만큼 가본 적이 없어요.
음, 우리 엔젤 제품은 하루하루 계속 변화가 와요.
그거는 맞는 말이에요.
예.
일월 달에 달고 이월 달까지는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. 연비는 내가 볼 때는 별로 못 느낀다. 힘만 좋아졌다. <laughs> 그러다가 삼월 달부터 이제 연비가 계속 올라가기 시작했어요.
예. 자, 시운전 코스 연비 십삼 점 칠. 자,
좋은 제품 다뤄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 그리고 유튜브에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